안녕하세요. 마디세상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백석호입니다. 이번 시간은 발목 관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은 발목 불안정성입니다. 발목을 자주 접지르시는 분들은 만성 불안정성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때 부하 검사를 주고 엑스레이 검사를 하게 되면 거골 경사각이 커질 수가 있습니다. 거골 경사각이 커지고 환자분이 만성 불안정성을 호소하는 경우에는 인대를 꼬매주는 봉합술을 시행하거나 신전지대를 같이 꼬매주는 흔히 얘기하는 엠비오를 시행하게 되는데요. 이 경우에는 삼 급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불안정성이 너무 심해서 재건술을 시행한 경우에는 사 급으로 판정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킬레스 파열입니다. 아킬레스 파열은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파열로 인한 봉합술을 시행한 경우에는 삼 급으로 판정을 하고 있고, 수술을 시행했는데 재파열이 일어난 경우에는 사 급으로 판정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평발로 알려진 편평족과 그 반대되는 개념인 요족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서 있는 자세에서 발을 옆쪽에서 찍은 엑스레이 사진으로 판단을 하게 되는데, 두 가지 중요한 각이 있습니다. 하나는 Mealy angle이라 해서 거골의 장축과 제일 중족골의 장축을 잇는 선의 각도를 측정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종골 경사각이라고 해서 종골의 가장 하단과 종입방 관절에 있는 선, 내측 종자골에 있는 선 간의 각도를 측정하게 됩니다. 평발의 기준을 먼저 살펴보면 첫 번째 말씀드린 Mealy angle이 십육 도 이상이거나 종골 경사각이 십 도 미만인 경우에 사 급으로 측정을 하고 있으며, 수술을 한 경우에도 사 급으로 판정하게 됩니다. 다만 강성형 편평족이라 해서 까치발을 하거나 엄지발가락을 들어올리는 동작에서도 편평족이 교정이 되지 않으면 오 급으로 판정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요족의 경우에는 종골 경사각이 삼십 도 이상인 경우는 사 급으로 판정을 하고 있고, 이 증상이 너무 심해서 삼중 유합술과 같은 관절 유합술을 시행한 경우에는 오 급으로 판정을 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